민혁아, 학원 다녀왔어?
어.
민혁이가 미술 시작한 지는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원래 공부시키려 했는데 민혁이가 졸라대서 믿어주기로 했죠. 근데 요즘 애가 학원도 자꾸 빼먹고 어디에 그렇게 돌아다니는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, 우리 아들 고생하네. 실기시험이 몇 달 남았댔지?
네 달. 아이, 진짜 노크 좀 하고 들어오라니까.
알겠어. 근데 요즘에 티비에 기안팔사 보니까 부모님한테 집도 사주더라? 나도 아들한테 집 한 채 얻어보나?
아이, 진짜 나가. 나가 빨리.
어, 민혁아.
어, 형!
어, 바로 가자.
어, 빨리 가자.
응.
따라오지 마세요.
민혁이요? 저희한테도 말 안 해줘요. 맨날 저 형이랑 어디 가는 것 같던데.
다녀왔습니다.
우리 딸 왔어? 학원은?
오늘 쌤이 아프셔서 하루 쉰대.
아, 그래?
응, 민혁이는?
아마 미술학원에 있을 거야.
아, 알겠어. 사실 아까 집 올 때 민혁이를 봤는데 원래 그렇게 학원 빼먹을 성격은 아니거든요. 제가 학원에서 늦게 와서 민혁이를 많이 못 보고 무슨 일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
너 어디 갔다 이제 들어와?
어? 미, 미술학원 갔다 왔는데?
선생한테 연락 왔어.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며. 엄마 얼굴 봐봐. 사람이 말할 때는 얼굴을 봐야지. 너 예고 간다 해서 엄마가 비싼 돈 주고 학원 보내줬더니.
아이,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.
누나는 걱정이 없는데 네가 하면 뭘 한다고.
아이, 진짜.
엄마!
너 뭐야? 너 학원은?
오늘만 뗐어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. 어쩌...
시, 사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서준이 형이 사진 찍는 거 구경하다가 제가 직접 몇 번 찍어보니까 그림보다 사진이 더 재밌더라고요. 네? 아, 엄마한테 말 못했죠. 그림 그릴 거라고 그렇게 등골을 빨아먹는데 어떻게 안 하겠다고 하겠어요. 그래도 오늘은 용기를 한번 내보려고요.
민혁아. 민혁아, 사진 찍는 게 그렇게 즐거워? 엄마가 며칠 동안 지켜봐왔는데 너가 사진 찍을 때 가장 즐거워 보이더라. 너가 행복하면 엄마가 너를 다시 한 번 더 믿어볼게.